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4단원에서는 주장하는 글에 담긴 내용이 타당하고 표현이 적절한지 판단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럼 주장하는 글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는 주장하는 글을 논설문이라 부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논설문의 특징을 예를 들어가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설문의 첫 번째 특징은 주장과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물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가진 논설문에는 동물원이 있어야 한다는 주장과 동물원은 동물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필요하다 라는 근거가 들어 있습니다. 논설문 두 번째 특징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서론, 본론, 결론에는 어떤 내용들을 쓰는 것이 좋은지 전통 음식의 우수성을 주제로 한 논설문을 예를 들어 알아봅시다. 먼저 서론에는 읽는 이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문제 상황과 주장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전통 음식보다 외국 음식을 더 많이 먹는 문제 상황을 이야기하며 읽는 이의 관심을 끌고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해야 한다고 주장하면 좋은 서론이 될 것입니다. 본론에서는 구체적인 예와 다양한 자료를 포함한 자세한 근거를 제시합니다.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하자는 주장에 대한 근거로 위와 같은 근거들을 구체적 예와 자료를 포함하여 제시하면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에서는 서론과 본론의 내용을 요약하고 주장을 강조하는 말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위와 같이 전통 음식의 장점을 요약하고 전통 음식을 사랑하자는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여 말하며 글을 마무리 짓는 것입니다. 논설문의 특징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주장하는 글의 내용이 타당한지 판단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내용의 타당성을 판단하는 방법. 첫째, 주장이 가치 있고 중요한지 봅니다. 둘째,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봅니다. 셋째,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봅니다.
앞의 방법에 따라 내용이 타당하지 않은 예를 한 가지 살펴봅시다. 위와 같이 분리수거를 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므로 안 하는 것이 낫다는 근거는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는 주장을 뒷받침하지 못하므로 타당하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용만 타당하면 좋은 논설문일까요?
아니요. 논설문의 표현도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주관적인 표현, 모호한 표현, 단정하는 표현 등은 논설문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남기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다 라는 주관적 표현보다는 음식을 남기지 않아야 합니다 라는 표현이 더 좋은 표현이며, 적당히 먹어야 건강에 좋다 라는 모호한 표현보다는 하루에 2000kcal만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 라는 확실한 표현이 더 좋은 표현입니다. 또 반드시 밖으로 나가 걸어야 건강해진다 와 같이 단정짓는 표현보다는 건강을 위해 밖으로 나가 걸읍시다 와 같은 표현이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논설문의 특징과 논설문의 내용이 타당하고 표현이 적절한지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논설문. 어렵지 않죠?